네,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탐정 박 대표입니다. 자, 삼성전자가 오늘도 10만원 가격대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10만 4,500원에서 장을 마감하게 되었는데 캔들 자체는 파란색이지만 전일 종가 대비했을 때 약 1% 정도 상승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삼성전자가 HBM4, 엔비디아향 HBM4 내부 품질 테스트를 통과하게 되면서 본격적인 양산 준비가 완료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 이제 이러한 내용도 나왔어요. 이제 최종 평가 단계에 돌입을 했다. 그래서 이제 HBM4에 대해서 성능이랑 수율 이거는 이제 많이 잡아냈고, 그리고 그동안은 조금 상용화까지는 무리가 있다라는 평가가 있었는데 요거까지 이제 좀 넘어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HBM4에 대한 샘플, 이게 2.5D packaging 및 테스트에 돌입한 만큼 삼성전자는 HBM4의 제품 상용화를 위한 마지막 단계라고 이제 평가를 받고 있는 거죠. 물론 이게 바로 HBM4가 이제 엔비디아 쪽으로 들어갈 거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도 나와 있는데 HBM4 자체는 오류가 없어도 실제로는 이 루빈이라는 칩이 있거든요. 이 칩과의 연결성을 좀 확보하는 게 더욱더 중요해요. 그래서 이 2.5D packaging, 여기서 오류가 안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오류가 안 나와야지만 양산이 가능한데 요거까지는 아직 확인이 안 된 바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아마 요거까지 이제 좀 테스트를 하려면은 내년 1분기 정도는 돼야지만 실제로 상용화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것 자체로도 조금 긍정적인 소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지금 삼성전자가 내년에 이제 엔비디아한테 공급할 소캠 2세대 전체 물량의 절반 이상을 공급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이게 소캠이 뭐냐면 일단 제2의 HBM으로 불리는 새로운 D램 모듈이에요. 근데 이거 공급할 물량의 전체에서 절반 이상을 삼성전자가 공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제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HBM, 기존 HBM에서 강자였고, 그리고 이제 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이 소캠 부분에서 강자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도 나와 있는데 기존 소캠 공급망의 우위를 차지하고 있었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를 따돌리고 최우선 공급 업체로 일감을 따냈다라고 나와 있죠. 이게 앞으로 삼성전자의 상승 모멘텀으로서 엄청나게 크게 작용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삼성전자가 가장 잘해오던 분야가 결국은 D램이죠. D램. D램 중에서도 이제 DDR5였는데 이번에 내세운 게 이제 이거 오늘 기사입니다, 여러분들. 12월 3일 오후 1시 49분에 나온 기사인데 삼성전자의 최첨단 GDDR7 D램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번에 이제 이렇게 그 강남구 코엑스 쪽에서 열렸던 이 페스티벌에서 삼성전자 부스에 이게 좀 실물이 나온 거예요, 지금. 어마무시하죠, 지금. 딱 봐도 실물도 굉장히 괜찮고, 그리고 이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이런 이제 페스티벌 같은 데서 이렇게 자신감 있게 내놓는다. 이거는 일단 품질이 보증이 됐다는 거예요, 사실상. 그래서 엄청난 자신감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D램 가격 지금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결국에는 지금 삼성전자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그냥 지나가다가 벼락을 맞아도 돈벼락을 맞을 놈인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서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제가 좀 비유를 잘못 들은 것 같은데 아무튼 그만큼 지금은 뭘 해도 잘 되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종종 말씀을 드렸었죠. 이번 4분기 아마 깜짝 실적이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 자, 요거 현업 찌라시 한번 갖고 와서 말씀을 드리면서 강조를 드렸던 내용이죠. 여기 보시면은 제가 여기 11월 27일 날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 반도체에 대한 현업 찌라시다. 삼성전자 4분기 실적이 생각보다 엄청 좋을 것, 어닝 서프라이즈급으로 좋을 것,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 확인이 되죠. 여기 딱 그대로 나와 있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거. 근데 여기 제가 11월 27일 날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에 관한 기사가 언제 나왔다? 11시간 전에 나왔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결국은 여러분들이 제가 운영하는 이 소통방 들어와 계셨으면은 이러한 정보들도 남들보다 한층 더 빠르게 잡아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여기서도 보시면은 뭐 4분기 실적 서프라이즈가 기대가 된다 나와 있는데 저는 이걸 11월 27일 날에 어닝 서프라이즈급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삼성전자가 10만원 이하는 다시 못 갈 것 같다. 그러니까 이제 10만원 자리를 웬만하면 다 지켜줄 것 같다. 그리고 하이닉스보다 삼성전자에 대한 buy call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다. 내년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100조 이상, 분기별로 25조 이상이 예상이 되고 있다. 그리고 올해 4분기 영업이익, 이 4분기 영업이익이 내년 평균이면 25조거든요, 영업이익. 요거랑 그렇게 차이가 크지 않을 것 같다. 물론 이제 이렇게 좀 영업이익 성장률이 좋은 기업들은 내년이랑 이제 올해 4분기랑 비교해보면 당연히 내년 더 커야겠죠. 근데 요게 그리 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제 지금 얘기가 나온 거예요. 왜냐? 이때가 떨어져서가 아니라 이때도 늘어나는데 이 4분기가 너무 좋게 나올 것 같아서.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물론 이제 이렇게 좀 시장에 도는 얘기들은 찌라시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찌라시니까 적당히 좀 걸러서 들으셔라, 하지만 좋은 이야기니까 여러분들 좀 기대해도 좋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려요. 하지만 이게 이제 좀 현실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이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거 갤럭시 Z 트라이폴드, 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요 핸드폰이 이렇게 두 번 접히는 겁니다. 그래서 화면이 세 개로 이제 나눠져요. 그래서 이제 쫙 펼치면은 10인치짜리 화면이 되는 거고, 접으면은 요만한 휴대폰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좋죠. 이거 이제 내구성에 대해서도 원래는 이제 이런 접는 핸드폰들이 내구성이 굉장히 약한데 삼전이 이번에 내구성에 대해서 엄청난 자신감을 드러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요거 내구성이 어떤지는 조만간 이제 어차피 유튜버들이 한번 실험해서 올릴 거예요. 그거 올라오면 제가 바로 이제 영상에서 한번 띄워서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결국 지금 나오는 이러한 이슈들 모두가 삼성전자가 앞으로도 더욱더 올라갈 것 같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러한 것들이 실적으로서도 나타나고 있고요. 실적으로 나타나고 있고 이슈들도 호재만 계속 나오고 있고 여기에다가 투심까지 살아있다.
자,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 3박자가 모두 다 갖춰져 있어요. 상승 모멘텀 있고 투심 살아있고, 이보다 더 좋은 상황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가격이 빠진다? 여기서 받아내자. 여러분들이 좀 받아내기 좋을 위치는 95,000원에서 97,000원, 여기가 이제 1차적인 위치고, 2차적인 위치는 85,000원에서 80,000원, 그리고 여기까지는 안 올 것 같은데 만약에 오게 되면은 65,000원에서 60,000원, 이렇게 세 차례에 걸쳐서 분할 매수 전략, 비중은 여기가 10%면 여기 20%, 여기 40% 이런 식으로 비중은 두 배씩 비중 잡아나가시면은 분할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도 어느 정도 낮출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물량을 훨씬 더 많이 가져가게 되면서 수익성도 높이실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삼성전자의 목표가는 일단 value를 측정해보면은 16만원 선이 적당한 것 같은데, 여기에 플러스 알파 시장의 광기가 더해지면은 4만원 정도의 프리미엄이 붙어서 20만원까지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을 것 같다. 다만 이 가격까지 가기까지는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릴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건 좀 염두를 해두시고 대응을 이어나가면 될 것 같다. 중장기적으로 바라보시면 될 것 같다. 라고 제가 지금 거의 한 달 내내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서 거의 틀렸던 부분이 없었죠. 왜냐? 올라가다가 하락이 나와도 어차피 이 부분에서 다 반등이 나왔고 10만원 선 지금 깨지 않고 있는 모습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도 아마 이러한 흐름들이 좀 지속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대응 전략들 잡아나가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결국에는 가장 발빠른 정보들, 이런 것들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 영상 밑에 보시면은 주식탐정 박 대표의 가족 소통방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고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입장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입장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운영하는 개인 채널 링크도 있으니까 많이 놀러 오셔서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게요. 특히 제 개인 채널 같은 경우는 무자본 M&A 뭐 이런 작전주 관련된 내용들 있죠. 정말 심도 있게 다루고 있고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도움이 되실 겁니다. 들어오시면은 꼭 한 번씩 놀러 오셔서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제 영상 많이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일단 삼성전자에 대한 이야기는 다 드린 것 같고요. 지금 시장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알고 있으면 좋을 내용 하나 좀 전달을 드려볼 건데요. 이게 굉장히 좀 따끈따끈한 소식입니다. 12월 2일 오전 10시에 나온 기사입니다. 이 기사에 의하면 여야가 합의를 해서 내년 예산안 728조로 유지를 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오게 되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정부 정책주들, 정부 정책과 관련이 있는 종목들을 좀 공략을 하면은 정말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일단 제가 과거에도 한번 이렇게 정책 관련해서 종목들을 정리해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이때 이제 대표적이었던 종목이 이제 뭐 코나아이라는 종목인데, 이 코나아이 지역화폐 관련주로서 이렇게 단기간 내 급등을 만들어내면서 제가 6월 3일 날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부터 잡아내셨으면은 한 4거래일 정도 만에 80%가 넘는 상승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섹터가 있긴 한데 여기서 가장 눈에 띄는 게 또 이제 AI 관련된 거니까 AI 데이터 센터 관련주로 제가 말씀을 드렸던 GNC 에너지, 이 녀석 또한 이때가 이제 6월 4일이거든요. 6월 4일부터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셨더라면은 70%가 넘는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죠. 그리고 이 밖에도 제가 정책 수혜주로 한번 모아 가보시죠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스윙 종목으로 나갔던 클로봇 19,500원 이하에서 제가 잡아드렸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수익률 한번 같이 보게 되면은 클로봇 현재가 43,400원 정도를 기록하게 되면서 19,500원 매수 현재가 벌써 100%가 넘는 수익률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정부 정책과 관련된 종목들을 잘 잡아나간다고 한다면은 이렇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 바로 이 국민성장펀드의 금액을 감액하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재해복구 시스템 구축, 분산 전력망 산업 육성, AI 모빌리티 실증 사업 이런 것들에 대한 예산은 증액하겠다라고 이제 합의를 했다는데, 결국 여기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이 국민성장펀드일 것 같아요. 일단 이 국민성장펀드에 들어가는 예산은 약 100조에서 150조 원 정도인데 여기 나와 있는 것에 의하면은 150조 원으로 확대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투자 대상은 AI, 반도체, 바이오, 백신, 방산, 로봇, 수소, 2차전지, 디스플레이, 미래차 이런 10대 첨단 산업과 value chain을 포괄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중요한 게 결국엔 어떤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그리고 그 와중에 어떠한 종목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지를 우리가 캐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역시나 가장 많은 자금이 들어가는 것이 가장 많은 수혜를 볼 수 있는 섹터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가장 많은 자금을 수혜를 받은 곳이 바로 인공지능 AI 섹터입니다. 쉽게 말해서 내년도에도 AI 섹터가 아주 강세를 보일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많고 많은 AI 관련 종목 중에서 이 종목을 이제 좀 히든 종목으로서 발굴을 해봤는데요. 제가 이 종목을 발굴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일단 보시다시피 계속된 매집에 대한 흔적이 이미 확인이 되었고, 첫 번째와 두 번째 매집 이후에 큰 상승을 만들어냈었고, 그 다음에 이때도 한 번 더 매집을 했는데 이때 이후에는 쭉 가격이 하락을 했죠. 즉 앞서서 들어왔던 자금이 뒤에서 빠져나간 흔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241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안착을 하면서 보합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세력들이 지금 들어와서 안 나가고 있다라는 것이 차트상으로도 명확하게 보여지고 있고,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재료가 너무나도 확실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체적인 언어 모델 개발 역량과 빅데이터 분석 능력, 그리고 음성인식 등 다양한 AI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서 정부 정책의 수혜가 예상이 되는 대표적인 기업 중 하나로 꼽혀지고 있고, 지금 단기적으로는 대형 IT 기업들, 뭐 네이버나 이러한 기업들 중심의 하드웨어 관련 종목들이 주목을 받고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본다면은 이 종목처럼 독자적인 모델과 솔루션을 갖춘 소프트웨어 기업이 앞으로 시장에 대한 관심이 더욱더 커지게 되면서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상승을 위한 세 박자가 모두 다 갖춰졌죠. 첫 번째, 세력들의 개입이 이루어져 있고, 두 번째, 독자적인 기술력도 갖고 있고, 세 번째, 정부 정책의 수혜가 예상이 되는 종목 중 하나이다 라는 완벽한 삼박자가 갖춰진 종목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얹자면은 차트상으로 자리도 굉장히 좋은 자리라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러한 거래량들은 개인들이 만들어낼 수 없겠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많은 거래량들은 세력들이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세력들이 이 구간과 이 구간과 이 구간을 세 차례 동안 돈을 쓰면서 올렸다가 뺀 거죠. 그러면 이들의 평단가는 얼마일까요? 그냥 딱 눈대중으로 봐도 적어도 이만큼이 될 겁니다. 절반 수준인. 그러면은 적어도 지금 자리가 세력들의 평단가보다 낮다라는 거겠죠. 그럼 우리가 세력들의 평단가보다 낮게 들어갈 수 있다면 정말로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겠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정부 정책에 대한 수혜를 받으면서 미친 듯한 펌핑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한번 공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이 대박 히든주 한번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7584-8962번 이쪽으로 숫자 1이라고 딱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종목명, 그리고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하면 좋을지, 매도는 언제 하면 좋을지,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모두 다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거래량 확 줄어들면서 시장의 관심을 적게 받고 있고 세력들이 조금씩 이렇게 횡보를 만들고 있을 때 우리도 빠르게 매집을 해서 이후에 시장의 집중을 받으면서 엄청난 폭등이 나올 때는 우리는 그때는 이미 수익을 실현하고 나가야겠죠. 그렇게 되면 지금 바로 여러분들 이 종목에 대한 종목명 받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한 번 더 강조를 드리지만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놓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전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준비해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